안녕하세요. 조은터티비 김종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밀양 아이씨 개통 수혜지역에 있으며 마을 뒤편 약간 올라선 위치에 있는 저렴하게 나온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매물 위치는 밀양시 무안면입니다. 예, 대지 면적은 천이백십칠 제곱미터 삼백육십팔 평입니다. 예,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예, 건폐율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 예, 교통은 승용차를 이용하셔야 되며 서밀양 아이씨 십 분 정도에 있습니다. 예, 진입도로도 충분히 넓습니다. 특징으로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 예정인 울산 함양 고속도로 서밀양 아이씨 개통 수혜지역입니다. 예, 기타 마을 뒤편에 약간 올라선 위치로 예, 텃밭 농사하기 정말 좋은 땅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매매 가격은 일억 천만 원입니다. 네, 본 토지 진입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조은터티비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 토지의 진입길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전망도 좋습니다. 봉고 차량 있는 데까지 에, 시멘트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본 토지로 들어왔네요. 평평한 땅, 그리고 마을 뒤편이고 약간 올라선 위치. 예, 땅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 모양도 좋고, 옆에는 바로 이제 작은 계곡이 있습니다. 예, 오른쪽 편으로 해서. 예, 뒤쪽으로는 자연생 소나무들이 있고, 땅은 평평합니다. 토목 작업이 크게 필요치 않습니다. 약간 올라선 위치. 부산, 울산, 김해, 창원에 계신 분들, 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밑에는, 어, 본 토지 밑에 집이 보입니다. 요 토지는 저 봉고 차량 있는 쪽으로 해서, 어, 폭도 넓습니다. 충분히 들어오셔가지고 텃밭 농사를 하시고 또 농막도 갖다 놓고 훗날 또 집도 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주 저렴하게 놓은 땅입니다. 예, 계획관리지역 삼백육십팔 평에 예, 일억 천만 원입니다. 예, 아주 저렴하게 놓은 땅입니다. 위치도 좋고 방향도 아주 좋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조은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